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헌헌입니다. 마블 라이벌즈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가요? 어느덧 정식 출시 후 시작한 첫 시즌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마블 라이벌즈 시즌 투 컨셉과 신캐가 공개되었는데요. 오늘은 시즌투의 컨셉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출시될 새로운 캐릭터와 새로운 맵, 대규모 밸런스 패치와 향후 운영 방향까지 한 번에 싹 정리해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잠깐 구독자 천오백 명을 달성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을 한 번만 보여주세요. 제발! 시즌투의 컨셉은 헬파이어 갈라입니다. 뮤턴트들의 섬인 크라코아에서 성대한 파티가 열리게 됩니다. 주최자는 엠마 프로스트이며 모든 영웅들이 파티에 걸맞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의상을 입고 놀러옵니다. 하지만 평화도 잠시, 불청객 울트론이 파티에 난입하는데요. 과연 영웅들은 울트론의 위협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시즌투에는 두 명의 신캐릭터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시즌투가 시작하는 사월 십일일에 한 명, 미드시즌에 한 명 더 추가되는 방식인데요. 사월 십일일에 출시되는 캐릭터는 엠마 프로스트입니다. 제 예전 캐릭터 유출 영상에서도 소개드린 적 있는 캐릭터인데요. 엠마 프로스트는 뮤턴트 캐릭터로 강력한 텔레파시 능력과 몸을 다이아몬드로 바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지션은 탱커입니다. 소개 영상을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 빔을 발사해 공중에 있는 적 견제 가능, 텔레파시 컨셉을 살려 적의 마음을 끄집어내 파괴하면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원거리에 방벽도 설치가 가능하며 몸을 다이아몬드로 바꾼 후 근접에서 적을 잡거나 밀쳐내는 스킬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궁극기는 범위 내 적을 유혹해 자신에게 다가오도록 만드는 기술이네요. 자세한 건 출시 후 제가 공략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드 시즌에 추가될 캐릭터는 울트론입니다. 포지션이 서포터라는 것 외에는 아직 크게 알려진 바가 없어 추가 소식이 들어오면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맵입니다. 크라코아는 살아있는 섬으로 맵 곳곳에 엑스맨과 관련된 재미있는 Easter egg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맵의 유형은 경쟁으로 양팀은 삼 라운드에 걸쳐 핵심 거점을 점령해야 합니다. 랭크 초기화에 대한 내용도 공개되었습니다. 시즌투가 시작되면 랭크 초기화가 진행됩니다. 모든 유저의 랭킹은 마지막에 있던 곳에서 아홉 단계가 내려갑니다. 지난 시즌을 다이아몬드 일에서 마쳤다면 시즌투는 실버 일에서 시작합니다. 랭킹전 입장 조건이 높아졌습니다. 입장 최소 레벨이 십에서 십오로 늘었습니다. 또한 다이아 이상 랭크전에서부터 사용 가능했던 밴 픽이 골드부터 사용할 수 있게 변경됩니다. 더 많은 유저가 전략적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터니티와 갓 티어 유저들은 이제 다인큐를 돌릴 때 듀오만 가능하도록 제한될 예정입니다. 점수 시스템의 변경이 생겼습니다. 이제 승리할 때 팀 내에서도 더 잘한 유저가 더 많은 점수를 받습니다. 또한 패배할 때 팀 내에서 더 잘한 유저의 점수가 덜 깎이게 될 예정입니다. 또한 랭킹전에 등장하는 맵도 변경되는데요. 크라코아 헬파이어 갈라 맵이 랭킹전에 바로 추가됩니다. 아스가르드 궁전과 도쿄의 신시부야가 랭킹전에서 제거됩니다. 퀵 매치에서는 여전히 즐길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시즌투가 시작되며 대규모 밸런스 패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영웅들이 상하향을 통해 성능이 조정될 예정입니다. 또한 team-up 시스템도 변화가 생깁니다. 새로운 team-up 스킬 추가와 기존 team-up 스킬 제거, team-up 멤버 변경 등이 있습니다. 밸런스 패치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 정리해서 올릴 테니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즌쓰리에 대한 정보도 미리 공개되었습니다. 시즌쓰리부터는 기간이 세 달에서 두 달로 짧아집니다. 또한 시즌쓰리부터는 매달 신캐릭터가 한 명씩 참전합니다. 따라서 시즌쓰리부터는 한 시즌의 기간은 두 달, 신캐는 두 명씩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가적인 정보는 차후 공개된다고 하네요.
퀘스트와 크로노 토큰에 대한 변경점도 생길 예정이라 합니다. 이제는 매일 접속하거나 게임을 하는 것으로도 크로노 토큰을 쉽게 얻을 수 있도록 조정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플레이어가 얻을 토큰의 총량은 변하지 않지만 얻는 난이도를 낮추겠다고 합니다. 또한 몇몇 스킨들의 색상을 유저들의 커스텀에 변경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친구에게 스킨 선물 기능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리플레이 기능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시즌 일까지의 리플레이는 사용 불가될 예정이니 남기고 싶은 경기는 개인적으로 미리 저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사월 십일일 시작되는 시즌 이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시즌 일은 컨셉은 좋았지만 맵도 스킨도 좀 어두컴컴하고 빨개가지고 좀 칙칙한 느낌이 많았는데요. 다가오는 시즌 이는 파티 컨셉에 맞춰 화려하고 밝은 분위기가 기대되는 만큼 한국에서도 유저가 더 많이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구독자도 좀 훨씬 늘었으면 좋겠네요. 추가적으로 공개되는 정보는 제가 다음 영상들을 통해서 더 알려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밸런스 패치 관련 영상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즐거운 마블 라이벌즈 하시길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유익한 영상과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ropping all those fighting souls, but yet across the world I see you stand.